그동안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해가지고 구들을 놓았는데 시행착오가 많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옛날에는 이쪽에가 아궁이 같으면은 어, 고래 소, 구들장을 덮으면은 그 속에는 냉기가 있고 위에는 그 열기가 있는데, 어, 구들이 이제 그 아궁에서 불이 들어가니까 냉기는 생각하지 않고 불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은 그 아궁에서 윗목으로 어, 빨리 이렇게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방 위에까지 떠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 어, 비탈을 지가지고 어, 고래바닥도 윗목으로 갈수록 높, 높게 놨습니다. 근데 어, 많은 그, 그, 어, 구들을 놓고 또 점검을 해보고 뜯어보고 연구를 해보니까 어, 고래바닥이 윗목으로 갈수록 점점 높게 놓은 것이 어, 맞지 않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아궁에서 불맛 떼면은 그냥 따뜻한 것만 구하기 때문에 그 굴뚝으로 연기와 온기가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구들장을 윗목으로 갈수록 점점 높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 없이 불만 생각하니까 고래바닥이 윗목으로 점점 갈수록 나야 되겠구나 했는데 그것이 틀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그 고래바닥을 미리 줄을 쳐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흙을 돋우면서 어, 불도 진행하고 또 밑에 그 뭐 따라서 기류도 이렇게 같이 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구들을 오랫동안 연구를 하고 또 방에 안 떠신 거를 뜯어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에, 이 고래 바닥이 윗목으로 갈수록 낮아야 된다는 것을 어, 늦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 어, 그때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구들장을 놓고 어, 많은 사람들한테 그, 가르치고 했는데 그것이 틀린 이야기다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구들장은 윗목으로 갈수록 점점 높게 나가지고 아궁의 화열이 윗목으로 손살가지고 가는 것이 맞고, 그 밑에는 그 냉기 습기가 무거운 냉기 습기가 깔아앉는 어, 층이기 때문에 그 냉기 습기는 아궁 쪽으로 오지 않고 어, 윗목 개자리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고래바닥은 어, 고래바닥은 어, 고래바닥은 윗목으로 갈수록 낮게 해야 그것이 맞는 것이다. 그래서 냉기 습기는 윗목으로 빠지고 또 어, 고래 속의 온기와 어, 연기는 위로 빠지는 어, 그것이 맞겠다. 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수정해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